안녕하세요. 전원주택을 전문으로 하는 나도부동산 행복드림 인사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오늘 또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준비한 매물입니다. 아름다운 숲속 정원이 있고 소나무 향이 가득한 신축 전원주택으로 약 천오백 평의 토지 면적을 분할해서 같이 매매하는 조건이 됩니다. 우선 어, 지적사진을 통해서 설명드려 볼게요. 지목은 대와 인과 전으로 세 필지로 구성되어 있는데 어, 빨간 점선으로 표시된 토지 모양 따라서 약 천오백 평을 분할해서 매매하는 조건이 됩니다. 임야가 약 구백 평이 되고요. 대지가 사백팔십이 평, 앞쪽에 전이 일부 약 백십 평 정도 포함된 상태입니다. 이곳은 전원의 꿈과 자연의 힐링을 안겨줄 수 있는 곳이 되며 따뜻한 외관과 햇살 가득 담은 실속형 단층주택이 됩니다. 주인분의 직접 거주 목적으로 정성과 수고가 함께 깃든 전원주택으로 내구성과 단열성 최우수로 뽑을 수 있는 퀄리티 있는 곳이에요. 당진에서도 전원생활하기 좋은 최적의 위치, 시내에서 약 오 분 정도 거리가 되고 산자락 수나무 숲에 위치한 전원주택 단지가 될 수 있는 곳입니다. 답답한 도심에서 약간 벗어나 출퇴근이 편리한 위치가 될 수 있는 곳이고요. 건강을 목적으로 찾는 분들이나 여러 요건들을 종합적으로 따져볼 때 관심을 가지셔도 좋은 곳이에요. 현재 집이 있는 뒤쪽에 임야 약 구백 평 정도를 포함한 상태가 되는데요. 주변에 어, 소나무 숲길 사이로 산책을 할 수 있는 산책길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곳 주변 토지 대부분은 어, 현재 매도인의 소유가 되는데요. 직접 거주 목적으로 집을 건축하셨다가 매도하는 이유는 개발을 생각하셨다고 해요. 집을 중심으로 주변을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앞쪽으로 이 차선 도로 보이시죠? 이 차선 도로에서 어, 약 한 삼사백 미터, 삼 미터 포장길 따라 산 쪽으로 쭉 들어오는 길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곳 주변은 주인분께서 워낙 관리를 많이 하셔서 봄부터 가을까지 예쁜 야생화꽃이 가득하고 봄이 되면 파릇파릇한 산나물도 많이 나는 곳이에요. 이제 지상에서 찍은 사진을 통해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어, 들어오는 진입로에서부터 어, 하단에 정원을 만들어서 조경수들이 예쁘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주택 뒤쪽으로는 석축공사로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어 있어서 어, 보기에도 안정감이 있는 주택이 됩니다. 봄이 되면 파릇한 잔디 색깔이 훨씬 더 아름다움을 줄 수 있는 곳이에요. 이곳은 도로에서 올라보다 보면 살짝 지대가 있는 곳에 주택이 위치하고 있어서 내려다보는 전망이 좋고 어, 하루 종일 햇살이 가득 머무는 곳이에요. 그리고 주변을 살펴보면 온통 소나무 숲이죠. 겨울에는 설경 또한 아름다운 단지입니다. 아, 앞쪽에 주인분께서 벌꿀도 키우고 계세요. 대지 모양이 길쭉하게 둥근형이라 아, 들어오는 입구와 아, 주택 옆쪽으로도 이렇게 별도의 마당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 뒤쪽에 임야 부분도 잡목을 다 제거하시고 관리를 워낙 깔끔하게 하셔서 소나무가 참 예쁜 곳이에요.
주택 뒤쪽에도 캐노피를 설치해서 비를 피할 수 있는 시설이 다 되어 있고 이곳은 화목 보일러 겸용이 돼서 뒤쪽에 땔감을 많이 준비해 놨습니다. 이제 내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집에서 누릴 수 있는 전원주택의 가치를 온전히 느낄 수 있는 것들의 선택이 될 수 있는 곳이에요. 단층 구조의 편리함으로 되어 있고 길쭉한 구조가 되는데요. 제일 안쪽에 어, 주부들의만의 공간이 될 수 있는 넓은 주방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넓은 창들을 설치해서 아름다운 숲속 정원을 바라볼 수 있고 시원한 바람을 맞을 수 있는 곳으로 환기 걱정 또한 없는 곳이에요. 이곳 주방은 차 한 잔의 여유로운 힐링과 누구나 마음속에 로망 같은 곳이 될 수 있어요. 냉장고 두 대가 들어가고도 넉넉한 수납장이 자리하고 있고 식탁을 놓고도 여유로운 공간이 될 수 있습니다. 주방 옆쪽으로는 다용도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외부로 출입할 수 있는 문이 되고 세탁실 겸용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거실의 모습인데요. 어, 층고가 높은 거실은 시원한 개방감이 있고 어, 위쪽으로 보면 채광창들을 설치했습니다. 이 댁의 가장 매력적인 포인트는 이곳이에요. 거실 앞쪽에 이렇게 찜질방을 하나 두었습니다. 이곳에는 밖에서 화목 보일러로 난방을 같이 겸용을 할 수 있는데요. 이곳에 불을 지피면 하루 종일 불은 안 놓고도 전체 집안 전체가 따뜻하답니다.
이제 거실 쪽에 공용 화장실을 보시겠습니다. 이곳 역시 분리가 되어 있어요. 앞쪽에 들어가면서 좌측으로는 긴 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어, 안쪽으로는 그 샤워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 역시 넓은 면적이 될 수 있는 곳이고요. 이런 것들 하나하나를 보면 직접 거주 목적으로 설계하신 것들이 표가 납니다. 이제 안방입니다. 안방에는, 어, 침실과 전용 화장실, 다락이 있는 구조가 되는데요. 우선 침실부터 보시겠습니다. 어, 넓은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양옆으로 넓은 창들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어, 채광 좋고 밖에 아름다운 정원의 모습을 다 담을 수 있는 곳이 됩니다. 안방의 전용 화장실이에요. 이번에는 다락을 보실 건데요. 다락이 있어서 공간이 더욱 여유로운 곳입니다. 이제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도 침실과 옆쪽으로 분리된 공간이 있어요. 이곳 역시 넓은 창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대지 및 주택 정보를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약 천오백 평을 분할해서 매매하는 조건의 토지 면적이 될 수 있는 곳이고요. 건축 면적은 오십오 평으로 아직은 준공 전입니다. 아, 바로 준공돼서 매매를 함께 진행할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견고한 구조가 되며 현재 방 세 개와 화장실 두 개, 찜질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름 보일러와 화목 보일러 겸용 사용이 되고요. 수도는 상수도와 지하수를 같이 씁니다. 소나무 숲 솔향 가득한 나만의 정원을 갖고 싶은 분들, 당진 시내 인근에서 출퇴근 걱정 없는 거리가 될 수 있는 곳이고요. 어, 단열을 최우수로 보장할 수 있는 내가 살려고 지은 집입니다.
매매가는 팔억 오천만 원이며 대출 필요시 미리 상담 가능한 점 말씀드릴게요. 이곳은 당진 아이씨까지는 팔 킬로미터 정도가 떨어져 있고요. 시내는 차량으로 약 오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서서울 톨게이트까지는 약 칠십이 킬로미터로 오십일 분 정도 소요거리가 됩니다. 소나무 숲과 함께 숨을 쉬고 따뜻한 햇살로 건강해지는 온전한 전원주택을 이곳에서 만나보세요. 어, 더 궁금하신 사항들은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현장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오늘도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